한국공군 KF-21 전투기 5호기에 탑재할 차세대 무장체계인 철룡 미사일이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모습을 드러낸 철룡 미사일이 지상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하면서 대한민국의 군사무기 기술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2021년 9월 15일 국방과학연구소는 SLBM 미사일과 초음속대함 미사일에 이어서 소문이 무성했던 KF-21 철룡 미사일의 실체를 전 세계에 공개했으며 대한민국도 이제는 당당하게 전투기용, 공대지 미사일 보유국에 합류했다는 자랑스러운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서 우리만의 고유 기술로 개발되고 있는 차세대 전투기인 KF-21 전투기에 완벽히 탑재하기 위해 F-4 팬텀 전투기를 이용한 철룡 미사일의 항공기 분리 시험까지 완벽하게 성공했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대고구려제국 TV 영상 2021년에 등장한 철룡미사일은 한국 최초의 항공기 탑재형, 장거리 순항미사일로 불리고 있습니다. 즉, KF-21 전투기에 탑재할 다양한 무장체계 중에서 지상공격 파괴력이 매우 뛰어난 공격형 미사일로 꼽히는데요. 기존 KGGB 폭탄보다 강력한 철룡미사일은 KF-21 전투기의 공격력 향상에 엄청난 도움을 줄 것입니다. 특히 한국의 영원한 주적인 중국과 일본의 주요 행정건물과 발전소 군사기지, 공항과 항구 등 주요 건축물을 무너뜨리고 폭파시키는데 굉장히 치명적인 게 증명되었습니다. 철룡 미사일은 미사일의 전체적인 형상에 국산 스텔스 기술을 적용시켜 레이더의 탐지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이게 되고, 지대공 순항 미사일의 가장 핵심적인 사항인 적어도 고속순항 방식을 한국의 고유 기술로 적용해 단한 발의 미사일로 적군의 방공망을 순식간에 무력화시킨다고 국방과학연구소가 밝혔습니다. 이러한 철룡 미사일의 사거리는 800km 이상을 1차 목표로 두고 있으며, 고성능 순항 미사일 모터를 탑재해 미사일의 출력을 높여 마하 이상의 속력을 달성하는데 완벽히 성공했는데요. 신형 지대공 미사일의 로켓 엔진은 고체로켓 부스터와 추진 엔진을 병용함에 따라. 기존 로켓 엔진의 추력 대비 유효 사거리를 비약적으로 늘릴 수 있었으며 차후 공개돼 대량형의 경우 사거리 1000km 이상을 연구 개발의 최종 목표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대고구려 제국 영상. 이렇듯 KF21 전투기에 발사된 천룡 미사일은 마하의 속도로 날아가게 되며 표적을 타격할 시 강화 콘크리트 7m 이상을 뚫고 들어가 그 자리에서 폭발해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제더이로 만드는 형식인데요. 철룡 미사일도 현무 미사일처럼 고폭탄과 관통형, 두 가지 형태로 나뉘게 되며, 한국 공군의 교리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2026년 KF-21 전투기가 개발이 완료되어 철룡 미사일을 탑재하는 순간, 한국 공군은 800km 이상 떨어진 공중에서도 중국과 일본의 대도시를 초토화 폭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철룡 미사일은 KGGB 폭탄처럼 경량화 무기가 아닌, 중대형급 장거리 순항미사일로 분류됩니다. 1 0구려제국 채널 무게는 1300kg에 탄두 중량은 440kg 정도로 독일의 공대지 순항미사일인 타우러스 미사일과 비슷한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더 위력이 크며 내부에 다양한 종류의 탄두를 탑재 가능하고 관통형 탄두라는 별칭에 이중 탄두를 탑재하여 지하시설 관통도 충분히 가능해졌습니다. 탄두 앞에 성형 자격탄을 배치해 구멍을 뚫고 후방에 약간 가느다란 탄두가 내부에서 폭발하는 방식이죠. 철룡미사일은 현재 탐색개발 단계로서 gps 유도 방식을 시험했는데요. 9월 15일날 진행된 시험은 탑재된 항공기에서 미사일이 분리된 후 철룡미사일의 날개를 펼치고 후적까지 정확히 비행하여 타격하는 것이며 이번 비행시험은 성공적으로 실시되었습니다. 대고 구려제국TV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그동안 외국에서 수입해오던 미사일을 대체하고 더 우수한 스텔스 성능과 긴 사거리를 갖추는 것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으며 향후 이 미사일을 탑재하게 돼 KF-21 전투기의 수출 경쟁력 강화에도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KF-21 전투기의 성능 개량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경쟁 기종을 압도하는 성능의 강력한 국산 미사일을 KF21 전투기에 직접 장착해 무장 체계를 극대화하는 것이죠. 국방과학 선진국인 한국은 철룡미사일의 시험 발사부터 탑재까지 KF21 전투기가 등장하는 2026년 안에 완료하겠다는 방침입니다. KF21용 철룡미사일은 l i g n x 원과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시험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시험 개발은 본격적인 체계 개발에 앞서 기술 확보 가능성 타진 개념 연구 등을 하는 단계 개발인데요. 이를 위해서 현재를 기준으로 한국의 미사일 개발 담당 방위사업부인 국방과학연구소의 예산 규모는 매년 14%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투입되는 연구 인력들도 엄청나죠. 고구려제국영상 국방과학연구소는 철룡 미사일 외에 현무5 미사일과 초음속 대함 미사일 등 다양한 미사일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언론의 더 드라이브에 올라온 한국 우주 분야에 대한 기사에선 KF-21 전투기의 철룡 미사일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F-15 전투기의 최신 계량형보다 뛰어난 기동성을 보유한 KF-21 전투기의 블로거는 새로운 한국의 미사일로 인해 타격 성능까지 개선할 수 있다면 전폭기처럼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고 지속적인 미사일 개발이 뜻하는 건 스텔스 웨폰 베일을 갖춘. KF-21 블록 3에도 접목되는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천룡 미사일로 인해 공대지 전투에도 대응이 가능한 KF-21 블록 2까지 현실화되었으며 한국 공군이 2032년까지 도입할 계획인 120대의 KF-21은 모두 공대지 능력을 갖추는 게 명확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하나 천룡 미사일의 등장은 KF-21 전투기를 5세대 이상의 스텔스 전투기로 발전시키는 것을 상정 항공기의 작전 요구 성능인 ROC 수립 시 스텔스 웨폰 베이를 마련하고 자국산 미사일을 탑재하기 위한 내부 여유를 미리 남겨둔 것이 개발 관계자에 의해 밝혀졌으며 발표된 프로토타입은 5세대급 적외선 추적 시스템과 전자광학 조준 시스템이 포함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대고구려제국 t v 그리고 더드라이브의 군사 컬럼 작성자인 미국인 토마스 씨의 발언에서 흥미로운 것은 한국이 여러 첨단 기능의 개발과 자체적인 미사일 개발, KF21 전투기의 해외 판매 상용화를 서두르고 있는 것은 유럽과 인도, 중국과 영국보다 먼저 해외 시장에 KF21 전투기를 공급하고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하는 게 숨겨진 진짜 목표라며 빨리 해외 시장에서 KF21 전투기가 수주에 성공할수록 장기적으로 한국의 전투기는 더욱 많은 해외 수출을 강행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k f 2 1 전투기의 국산화는 74%에 달하고 있으며, 심지어 천룡 미사일이라는 걸작의 무기까지 공개해 전투기의 주요 구성 요소를 모두 국산화되어 국내에서 제조할 수 있다는 점이 한국의 발전된 기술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고구려 제국 채널. 대한민국의 영공을 위협하는 적군의 전투기는 물론 탄도 미사일을 격추시키는 방식의 공대공 미사일과 적군의 지상 병력과. 군사시설공항과 항구를 타격하는 지상타격 방식의 공대지 미사일을 포함해 해상에서 한국의 안보를 지속적으로 위협하는 일본과 중국의 구축함과 항공모함을 침몰시켜버리는 공대함 미사일 등 KF-21 전투기에 장착할 다양한 미사일을 100% 국산화하고 있죠. 또한 한국산 지대공 미사일 플랫폼은 지상타격이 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도 동일하게 기술 적용이 가능하죠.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과 한민족의 강대한 미래를 위하여 KF21 전투기에 탑재되는 철룡 미사일에 관한 최신 속보 뉴스였습니다. 이 영상은 채널명 대고구려제국에서 제작되었으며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